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이입니다. 오늘은 백이십 칼로리의 컵누들 우동 맛으로 제가 오늘 샤브샤브를 만들어 먹을게요. 이대로 당면을 넣고 컵누들, 여기 스프, 분말 수프, 여기에 물은 이 컵누들에 여기 선 돼 있는 물에 맞춰서 넣으면 됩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되네요. 딱 이렇게 다 부어가지고 팽이버섯을 넣고요. 배수가 작아서 듬뿍듬뿍. 여기에 청경채랑 숙주가 있으면 좋은데 집에 없네요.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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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을게요. 초간단이에요 정말. 여기에 초록색이 없으니까 저는 대파를 좀 넣을게요. 초록색이 좀 있어야 맛있게 보인다고. 냉동 목살 대패. 단백질도 필요하니까 고기를 제가 좀 좋아하니까 하나 더 넣고 이렇게 이 정도? 하나만 더. <laughs> 고기 듬뿍. 여기에 푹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엄청 간단해요. 이렇게 해서 푹 끓여볼게요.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 한번 뒤집어줘요. 이렇게 해서 푹 다시 끓일게요. 조금 더 끓일게요. 짜잔! 맛있겠죠? 초간단 샤브샤브 완성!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칠리 소스. 요즘에는 저당 소스들 많죠? 나름 샤브샤브니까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다고요. 여기 야채 이렇게 싸가지고 고기를 여기, 여기 칠리 소스를 콕 찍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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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여러분 초, 초간단이죠 완전? 그냥 컵누들에 야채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 제가 당면을 너무 좋아하는데 컵누들 진짜 너무 맛있다. 여기 고기에다가 버섯, 배추, 여기에 소스를 콕콕. 음, 그냥 먹어도 돼. 칠리 소스 안 찍어도 돼. 음, 고기를 많이 하길 잘했어. 원래는 숙주까지 넣어서 푸짐하게 먹어야 되는데 콩나물밖에 없어 집에. 음, 맛있군 맛있어. 음, 팽이버섯이랑 당면이랑. 어, 뜨거울 것 같은데. 어, 너무 큰데? 아, 소스를. 음, 너무 뜨거워. 그런데 맛있어. 굶으면 안 돼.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게 여러분 다이어트를 해도 됩니다. 짜라란. 여기 고기에 야채를 넣고 팽이버섯도 넣고 이렇게 감싸서 칠리 소스에다가 쿡쿡 찍어가지고 음, 진짜 맛있다. 역시 소스가 있긴 있어야 돼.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마지막 한 번, 이제 마지막 남았어. 여기 마지막 소스에 다 넣어가지고 후루룩 해야 또 맛있잖아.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 한 끼였습니다. 너무 맛있었고요. 컵누들에도 여러 가지 맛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맛, 매운맛, 우동맛, 마라탕, 짜장 여러 가지 맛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맛을 넣어가지고 야채 듬뿍 넣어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안녕.